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clears throat> 에, 우리 대한민국은 건국 이후에 운명의 결단을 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제가 늘 그 연설하거나 강의를 할 때에 이걸 지금 애칭을 대한민국 애국 헌장이라고 붙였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육일 날 히로시마 원자탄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삼 일 후에 나가사키 원자탄이 터졌습니다. 온 국민들은 이걸 다 외워야 됩니다. 외워야 돼요. 시청자들도 다 외우셔야 돼요. 이거 다 외우셔야 됩니다. 교회 가면은 사도신경을 하듯이 이게 바로 애국운동의 사도신경입니다. 그때 한반도는 두 가지 선택을 강요받았죠. 자, 김일성과 살래, 이승만과 살래. 그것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대한민국은 이승만을 선택했고, 그리고 또 북한은 김일성을 선택했습니다. 두 번째 선택, 어떤 세상에 살고 싶으냐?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 <clears throat> 내 살 것인가? 아니면 공산주의, 사회통제경제, 그리고 중국을 친구로 하는 조중동맹, 예, 그 다음에 주사파 종교. 주사파는 엄연히 세계 종교사전에 등록되어 있는 이천오백만을 가진 종교로 되어 있습니다. 종교, 주사파는. 어, 어떤 세상에 살고 싶으냐? 그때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선택했고 북한은 공산주의 선택했습니다. 똑같이 칠십오 년을 살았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북한은 거지 나라가 됐어요. 대한민국은 세계 십 위권 안에 나라가 됐습니다. 모든 게임은 끝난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 멀쩡한 세상에 지금 와서 이승만 대통령이 나라를 건국할 때 극렬하게 반대했던 남로당의 박헌영의 찌꺼기들이 지금도 밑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그리고 북한에서 날라온 주사파 세균이 붙어가지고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으로 가겠다. 이 세력이 국민의 절반입니다. 절반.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다시 한번 위대한 결단을 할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제 칠십오 년 전의 결단이 오늘날의 대한민국의 풍요를 누리게 했다면 오늘의 또 한 번의 선택에 따라서 대한민국은 지구촌에서 없어질 것이냐, 아니면 지투 국가가 되어서 세계 최고의 선교 국가가 될 것인가. 이제 일 년 남았습니다. 일 년 동안 이제 선택이 강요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번에 칠십오 년 전에는 정말 하늘이 내려준 이승만 때문에 그 무지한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글도 못 쓴 그런 국민들을 이승만 대통령이 눈물로 설득을 해서 오천 년 역사에 최고의 결단을 했고, 그 결과 우리는 세계 십 위권의 나라가 됐다면, 지금은요 이승만 같은 사람이 없어요. 지금은. 그 칠십오 년 전하고 지금하고 차이가 뭐냐. 그때는 나라가 지금보다 더 어려웠는데도 지도자가 있었어요. 이승만. 근데 지금은 이승만이 없는 거야. 없으니까 국민들이 이게 완전히 혼란에 빠져서 이게 뭔지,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망하는 것인지 흥하는 것인지 이게 구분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회에 병리현상이 일어나는 모든 현상들은 이거는 다 주사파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좋은 일이 일어나는 현상, 우리가 밥 세 끼 먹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 누리고, 뭐 애들은 뭐 햄버거를 사 먹고, 어? 대낮에 여자들이 일류 호텔에 가보면 꽉 찼습니다. 아, 그 다 무슨 뭐 사업하기 위해서 만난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풍요를 누리는 겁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좋은 일이 일어나는 모든 현상은 이승만과 박정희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일어나는 일의 그 씨를 이승만과 박정희가 심었기 때문입니다. 나쁜 일은 전부 다 이것은 남로당 찌꺼기하고 김일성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이 두 개의 현상이 똑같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선택을 해야 되는데, 불행하게도 또 우리가 영상을 한번 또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시청 앞에서 이 애들이, 철없는 애들이 이 지금 이 지금 반미 운동하는 이 영상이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라 매주 토요일, 오늘도 토요일이니까 토요일마다, 평일마다, 평일은 뭐 한 사오십 명, 토요일은 천 명 가까이를 미 대사관 앞에서 이 짓이 지금도 계속 진행되는데도 어르신이나 지식인이나 종교인이나 목사님들이나 꾸짖는 사람도 없고, 자네들 지금 뭐하고 있어? 응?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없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 세력이 확대가 되어서 국민의 절반까지 지금 사기에 걸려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평화협정 체결하고 미국 놈들 몰아내자!
이성기, 한상균과 모든 양심수를 석방하라!
사드 배치 철회하라! 전쟁 연습 중단하라! 전쟁 보조 미국은 물러나라! 평화협정 체결하라! 한일 군사협정 폐기하라!
전쟁위기 고조시키는 미국을 규탄한다! 자주 없이 평화 없다! 한미동맹 폐기하라! 국보법 폐지하고 양심수를 석방하라! 미국은 사드 들고 나가라!
한반도 긴장시키고 무기 팔아먹는 미국 놈들 물러가라! 분단을 조장하고 분단을 이용해서 무기 팔아먹고 지나라 실속만 챙겨왔던 놈들입니다. 작금에 일어나서 다시금 긴장을 일으키고 전쟁 연습하고 무기 팔아먹으려는 놈! 여러분 속겠습니까? 속겠습니까? 다시는 속지 맙시다. 미국 놈들 물러가라!
자, 이 세력이 지금 극도로 확대가 되어서 이제 한반도에는 머지않아 내전의 상태를 꼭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프랭카드로, 프랭카드로 이걸 도, 도안을 해봤는데요. 자, 프랭카드 한번 보여주시면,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자, 이제 이게 바로 정돈된 제이의 선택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자유통일, 한미동맹 강화, 그래서 지투 국가로 가자. 하기 위해서는 경제가 성장해야 된다. 이건 윤석열 대통령의 총지휘자입니다. 반대, 연방제 적화통일, 연방제 통일이나 적화통일은 같은 말입니다. 주한미군 철수, 평화협정, 종전협정, 문재인, 이재명, 이가 이끄는 세상입니다. 이 두 세력인데 이 프랭카드를 저희들이 지금 십만 장을 전국에 달려고, 십만 장 아니라 대한민국이 바로 설 때까지 계속 달려고 이 프랭카드 담당자를 저희들이 지금 모집하려고 합니다. 이것을 우리 자유통일당에서 다 하려니까 돈도 너무 많이 들고, 요 프랭카드 한 장 다는데 요게 만 원이만 찍거든요. 만 원. 그래서 내 한 달에 만 원짜리 프랭카드 내 한 개씩은 달겠다. 십만 명을 내가 모집해서 무조건 한 달에 하나씩 다는 걸로 이렇게 지금 추진하려고 합니다. 이것을 에, 중앙당에서 하려면 돈이요 또 수십억 들어요. 근데 프랭카드 담당 한 대 한 달에 만 원씩 프랭카드는 내가 담당하겠다 하면 아주 쉬워요. 그래서 당원이 많은 것이 이게 아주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전 국민들이 다 이해할 때까지, 예? 우리가 또 육이오 일어나기 전에, 예? 안 그러면요 어떤 일이 생기느냐 보십시오. 국민들이 지금 모르면 결국은 <clears throat> 사회는 무너지는데, 건국 후 칠십 년 동안에 일어났던 남한의 모든 무장 폭동은, 그러니까 사십육 년도에 대구의 폭동, 그 다음에 제주도 사삼 폭동, 뭐 대전 폭동, 영천 폭동, 김천 폭동, 폭동이란 모든 폭동, 여순 반란 사건, 어느 것 하나 남로당의 찌꺼기와 북한의 김일성이가 개입하지 않는 것은 단 하나도 없어요. 심지어 최근래 일어났던 미순이 효순이 사건, 그 다음에 인천 맥아더 장군 동상 철거하기 위하여 그때 내가 보니까 북한 방송에서 내일 맥아더 장군 동상 철거를 위해서 인천의 동상 밑으로 모여, 북한 방송 한마디에 바로 오천 명이 모였어요. 그 자리에. 근데 그때에 그 인천시장이 나서서, 그때 송영길 시장인가 그랬습니다. 송영길 시장이 <clears throat> 저 사람도 믿을 수 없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머리가 잘 돌아가니까 오히려 동상을 끌어내버리면 우파 세력이 더 세지거든. 그래서 송영길이가 나서서 막았어요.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 송영길은 아주 빨갱이 중에서도 아주 머리가 잘 돌아가는 빨갱이죠. 그랬더니 미국이 그때 뭐라 그랬냐. 철거하지 말고 그 동상을 미국으로 돌려달라 그랬습니다. 사실. 예? 미국에서 배로 싣고 갈 테니까. 그것뿐이겠습니까? 일어나는 모든 무장폭동은 다 이건 북한이 하는 짓입니다. 그러면 광주 사태 하나만 북한이 개입을 안 했다. 물론 지만원 박사가 무리한 말을 해서 북한 특수부